경아, 무슨 고민 있어? 얼굴이 안 좋아 보이네.
사실은 남자친구랑 다투기 때문에.
형, 형, 저 얘기 하나 있어요.
뭐?
제가 태영 형한테 비밀을 알려줬는데 태영 형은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했어요.
아, 진짜?
여보세요?
네, 브로농 부동산 소개서입니다. 뭘 도와드릴까요?
네, 제가 아파트를 찾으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이번 방학에 여행을 갈까 하는데 돈이 없다.
그래? 요즘 사람들은 배낭여행한다고 해.
아! 야, 뭐 하는 거야? 내 그림이 망했잖아.
어, 미안해. 난 부딪히려고 하지 않았어.
어서 오세요. 뭐 찾으세요?
네, 저는 집을 찾으려고 하는데요.
어떤 집을 찾고 있으세요?
저는 돈을 보내려고 해요.
얼마나 보내려고 해요?
50만 루피아예요.
어디가 좋을까 아직도 고민 중이야. 너는 가고 싶은 곳이 있어?
나는 발리에 가면 좋을 것 같다.
왜 자료를 안 보냈어?
어머! 미안해. 자료를 이미 이메일로 보낸 줄 알았는데 꿈이었더라고.
어서 오세요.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학비를 내려고 왔어요.